안녕하세요, 글샘처리입니다. 녹음이 서서히 옅어지는 듯 하더니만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조금 있으면 형형색색으로 옷을 갈아입으면서 가을에 농익은 자태를 뿜어내겠지요. 자, 벌써 가슴이 설렙니다. 오늘 체본집 열다섯 번째 순서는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입니다. 체본집에는 어, 커피잔에 무슨 꽃인지도 모를 꽃이 몇 송이 그려져 있네요. 가장 예쁘다는 표현이 꽃이겠지요. 아마도 나태주님이 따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그림을 그렸을 겁니다. 오늘은 어떻게 표현을 해볼까요? 최근 티비에서 유퀴즈 온 더 블럭이라는 프로를 보는데 유재석 조세호님 뒤에 걸려있는 액자 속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떻게 표현을 해볼까 하다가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었는데요. 글샘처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그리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채화 전용지 틴토레토지 삼백오십 그램을 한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물감이 잘 번질 수 있도록 음, 물을 좀 뿌려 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노란 꽃을 그려줄 건데요. 수채화 물감으로 베이스가 되는 노란색을 중간중간 칠을 해줍니다. 붓이 작으니까 조금 큰 붓으로 깔았습니다. 자, 수채화 물감으로 베이스를 살짝 깔아줍니다. 지금 그리려고 하는 어, 그림은 꽃다발의 상단의 한 부분입니다. 어, 자, 아래에 어, 줄기를 그려주겠습니다.
한 줄기 한 줄기 디테일하게 그리려고 하지 말고 막 그리듯이 하고 어, 짙은 색과 옅은 색을 고루고루 그려줍니다. 가장자리 부분은 어, 조금 흐리게 보이겠죠. 자, 이건 어, 면봉입니다. 어, 조금 마르고 나면 면봉에 어, 노란색 물감을 묻혀서 군데군데 찍어주도록 합니다. 꽃이 있을 만한 곳에 마구마구 찍어줄 겁니다. 자, 그리고 어, 흰색 포스트 칼라로 어, 노란색이 묻어있는 음, 면봉에 그대로 흰색 포스트 칼라를 찍어서 그려주겠습니다.
자, 예뻐 보입니까? 여기에 글을 써줄게요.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 자, 그리고 나태주님의 글이라고 표시를 해주고요. 제 이름도 적어줍니다. 잘 어울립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꽃이라고 그려놓으면 무슨 꽃이냐고 묻는 분이 계세요. 그때마다 저는 노란 꽃이라고 말을 합니다. <laughs> 어, 오늘도 도움이 되셨습니까? 글샘처리 공부방에 무작정 문을 두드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글샘처리 공부방은 교재를 구입을 하시고 어, 독학을 하시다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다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어, 피드백을 받기 위해서 만든 밴드입니다. 교재가 없으신 분들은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를 수도 있고 혼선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가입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교재 구입을 혹시라도 원하신다면 영상 아래 제목 옆에 어, 더보기나 체크 표시를 누르시면 상세 설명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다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